각이 2등분이지. 여기 각을 2등분 한다는 얘기야. 그러면 M 대 N은 M 대 N과 같다. 이게 각의 이등분선 정리가 되는 거야.
네.
증명. 이렇게 하나 더 만들어. 그럼 얘랑 얘랑 무슨 각? 엇각. 얘랑 얘랑 무슨 각? 동위각. 인정?
인정.
M 대 N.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게 이등변이지. 그러니까 평행선 선분 길이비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되는 거지. 그래서 AB 대 AC는 BD 대 DC라는 결론에 도달하겠다.
예.